네, 9번 파트 Chị có làm việc ở khách sạn không에 해당하는 베트남어 국어에서 패턴 회화 3번을 한번 볼게요. A. Có còn khách sạn nào tuyển nhân viên không? 이라고 하는 질문이 있어요. 그래서 이 문장도 역시 có와 không을 사용을 했는데요. 여기에서 쓰인 동사는 이 còn에 주목하셔야 돼요. còn이라는 거는 여전히라는 뜻도 있지만 동사로 쓰이면 남다, 남아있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có 동사 không을 썼기 때문에 남아있습니까? 로 질문하는 문장이고요. Khách sạn 하면은 호텔, nào는 어떤에 해당하는 의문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떤 호텔이 남아있습니까? Tuyển 하면은 뽑다, 채용하다. Nhân viên은 직원입니다. 그래서 직원을 채용하는 어떤 호텔이 남아있어요 라고 해석을 하시면 되겠고요. B 대답 볼게요. Các khách sạn이라고 했습니다. 이 các이라는 것은 항상 복수를 만들 때 쓰는 거예요. 그래서 명사 앞에 위치를 하면은 뭐뭐들로 해석하면 되고요. Các khách sạn이라고 했기 때문에 호텔들은 đã 뭐뭐 했습니다. Tuyển 뽑았습니다. 채용했습니다. 근데 뒤에 동사 뒤에 이렇게 xong이 붙어요. 그러면 완전히 다 끝나다. 그래서 더 이상 없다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끝내다 동사는 이 xong을 쓰고요. 주로 동사의 뒤에 위치하는 경향이 있어요. 목적어가 있다면 목적어와 동사 사이에 위치하기도 하고 목적어 동사를 쓰고 동사구 뒤에 위치를 하는 경우도 있어요. Nhân viên 하면은 직원이란 뜻이었죠. Rồi 완료했습니다. 그래서 các khách sạn 호텔들은 đã tuyển xong 채용이 끝났습니다. Nhân viên 호텔 직원 채용이 모두 끝났습니다. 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를 보시죠. 1번 보시면은요. Nào는 원래 어떤 어느 종류를 물어보는 것에 쓰이기도 하는데 có, không 의문문 사이에 쓰이면은 그 어떤 부정명사의 뜻으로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그 어떤 뭐가 남아 있습니까? 처럼 본문에서 사용하거나 뭐 그 어떤 것이 뭐 있습니까? 이렇게 부정명사로 사용하는 격이 되겠어요. 두 번째, xong은 끝나다라는 동사예요. 동사 뒤에 주로 위치한다고 했거든요. 그래서 해당 동사가 완전히 끝나서 완료가 되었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ăn xong이라고 하면은 먹는 게 끝났다. 그래서 나는 다 먹었다. 이게 밥이 남아있는지 안 남아있는지 모르겠지만 일단 나는 먹는 행위가 끝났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패턴 회화 4번을 볼게요. Một nửa nhân viên là phụ nữ, một nửa nhân viên. 이 nửa는요 원래 2분의 1 절반을 뜻합니다. 그래서 một nửa 반이에요. 2분의 1이니까는 50%를 뜻하는 거지요. Nhân viên은 직원이란 뜻입니다. 직원의 절반은 là입니다. Phụ nữ 여성입니다. 그리고요, 50%이 있는데요. 50 하면은 숫자 50을 뜻하고요. 이 phần trăm이라는 것이 퍼센테이지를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50%는 là입니다. Đàn ông 남성입니다. 여성은 일반적으로 phụ nữ를 쓰고 남성은 일반적으로 đàn ông을 쓴다는 것을 기억하시면 되겠어요. 1번 một nửa 하면은 절반이란 뜻이에요. 2분의 1을 뜻하고요. Nửa 자체가 원래는 2분의 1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một은 숫자 1이지만은 영어의 A 관사처럼 생각하시면 돼요. 2번 phần trăm은요. 퍼센트 백분율을 뜻합니다. 그래서 분수 phần 부분을 사용하고 분자부터 읽는다라고 되어 있는데 예를 볼게요. Một phần hai라고 하는 2분의 1 분수는요. 절반, một nửa라고 뜻을 같이 하는데 이 phần이라는 것을 우리가 분수 읽을 때 2분의 1, 분의라고 할 때 그 해당하는 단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분자부터 읽어요. 밑에 거부터 숫자를 읽거든요. 그래서 ba phần tư 하면은 4의 분모는 4가 아닌 tư 로 사용한다라고 보시면 돼요. 예전에 숫자를 말할 때 서수 부분을 말할 때는 우리가 숫자 4가 이 bốn tư 로 말한다고 했거든요. 그래서 ba phần tư라고 하면은 4분의 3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콤마는 phẩy 소수점을 이용하는데요. 1.3은 một phẩy ba라고 읽습니다. 그래서 숫자 1을 먼저 읽고 이 쉼표를 베트남어에서는 phẩy라고 읽는다는 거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문제를 한번 풀어볼게요. 다음 문장 중 옳은 문장을 골라서 V표 하세요 라고 되어 있는데 có sao đâu 라고 했어요. 뜻은 괜찮아요 라고 썼는데 원래 không sao라고 쓰면은 괜찮아에 해당하는 베트남어 가장 많이 쓰이는 단어예요. 뭐 xin lỗi, 미안합니다, 실례합니다 했을 때 대답이 không sao, 괜찮아 이렇게 대답을 하는데요. 요거를 좀 더 강조하고 싶을 때는 이 không이 앞에 있는 có 뒤에는 đâu로 감으로써 강조의 의미가 있다고 했어요. 그래서 có sao đâu는요, 이 không sao하고 같은 말이에요. 고로 괜찮아요. Có sao đâu, không sao는 맞는 표현이라서 V 체크하시면 되겠어요. 2번 chị có hỏi gì không이라고 물었어요. 뭐 질문할 거 있어요에 해당하는 질문인데 주어를 chi를 썼기 때문에 여자에게 물었구나 라고 우리는 알 수 있고 Có하고 không으로 물었어요. 뭐뭐 합니까? 로 해석하죠. 근데 중간에 보니까 hỏi 질문하다, gi는 무엇에 해당하는 베트남어입니다. 의문사예요. 근데 의문사 뒤에 이렇게 không이 붙었다는 것은 có와 không 사이에 의문문이 들어갔다는 것은 부정명사로 뭐 한 게 있어요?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그래서 hỏi gì, 뭐 질문할 거 있습니까? 즉, 뭐 질문할 거 있어요? 라고 해서 이 문장도 맞는 표현이 되겠어요. 3번 Bạn anh không ăn phở tại sao? 라고 하는 문장이 있고요. 왜 당신 친구는 쌀국수를 먹지 않아요? 라고 질문했어요. 이 왜라는 단어가 우리말에도 맨 앞에 오잖아요. 그래서 tại sao라는 이 왜라는 베트남어도 항상 문장 앞에 가야 해요. Tại sao, 왜, bạn, anh, bạn anh는 뭐예요? Bạn은 친구, anh는 당신이죠. 여기에 사이에는 이 của 생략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돼요. Của는 뭐뭐에 해당하는 소유격이고요. Anh, 당신의 친구는 không, 뭐뭐 하지 않다, ăn, 먹지 않는다, phở, 쌀국수를 먹지 않아요. 왜 당신 친구는 쌀국수 먹지 않아요? 이렇게 물어볼 때 tại sao가 문장의 맨 앞에 가야 하기 때문에 이 문장은 틀린 문장이 되겠어요. 4번 tôi 나는 xong 끝나다, việc 일하다, việc 또 일, rồi라고 했습니다. Làm việc 합쳐서 일하다 라고 외우시면 되고요. 보통 이 xong이라는 단어는 문장의 동사 뒤에 또는 동사구 뒤에 위치하기 때문에 tôi, làm việc, xong, rồi라고 쓰는 게 가장 자연스럽고 맞는 표현이라서 이 문장도 xong의 위치 때문에 틀린 문장이 되겠습니다. 2번 문제 볼게요. 다음 빈칸에 알맞은 단어를 넣으세요. Chị có muốn uống trà 빈칸 không이라고 물었고요. 뜻을 보니까 마시고 싶은 어떤 차가 있습니까? 라고 물었습니다. Chị, 당신은 그 다음에 có하고 không을 써서 의문문을 만들었어요. Muốn은 원하다, 뭐 하고 싶다 이런 뜻이고 uống trà, uống은 마시다, trà는 마시는 차예요. 차를 마시고 싶다. 베트남어에서는 동사가 두 개 연결이 될 때에는 그 어떤 장치 필요 없이 그대로 나열만 하면 된다고 했어요. 그래서 muốn uống trà, 차를 마시고 싶다. 근데 마시고 싶은 어떤 차가 있는지 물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어떤이라는 단어인 이 나오가 빈칸에 들어가야겠어요. 그래서 당신은 어떤 마시고 싶은 차가 있습니까? Chị có muốn uống trà nào không? 이라고 물어야 맞는 문장이 되겠어요. 2번 anh có ăn 빈칸 chưa 라고 물었네요. 이 chưa는 어떤 뜻이죠? 뭐뭐 했니? 아니면 아직이니? 여부를 물어보는 표현인데요. 뭐 좀 먹었어요? 라고 물었어요. 그래서 상대방은 남자에게 물었네요. 왜냐하면 anh을 썼기 때문이에요. Có ăn G가 들어가야겠어요. 왜냐하면 뜻이 뭐 좀 먹었니? 이렇게 물었잖아요. 그래서 anh có ăn gì chưa? 뭐 좀 먹었어요? 아니면 아직이에요? 이렇게 말을 해야 되기 때문에 여기에는 부정명사 g가 들어가야겠습니다. G, I 위에 있는 성조를 쓸 때는요. I 위에 있는 이 점을 날려버리고 그 위에 내려가는 성조를 이렇게 쓰면 돼요. 만약에 단어에 I 위에 성조가 올라가는 게 있으면 이 점 지우고 또 이렇게 올려주시기만 하면 되겠어요. 세 번째, ông có kế hoạch đi 빈칸 không이라고 물었습니다. 뜻을 보니까 어디 갈 계획이 있나요? 라고 물었어요. 역시 có không으로 쓰인 의문문을 만들었고요. ong이라고 상대방을 썼기 때문에 남자분이란 걸 알 수가 있고 나이가 지긋하신 어르신에게 물어봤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Kế hoạch은 계획이라는 뜻이고 di는 가다 동사잖아요. 근데 어디 갈 계획이 있어요? 라고 물었죠. 어디라는 베트남어는 이 đâu가 있습니다. đâu는 어디라는 베트남어예요. 그래서 ông có kế hoạch đi đâu không? 이라고 해서 당신 어디 가요? 의 뜻이 아니라 어디 갈 계획이 있습니까? 라고 물을 때 이렇게 có와 không 사이에 의문사 đâu가 오게 되겠어요. 4번 ở đây có 빈칸 giúp tôi không? 이라고 물었습니다. 역시 có와 không을 씀으로써 의문문을 만들었고요. Ở đây, 는 어디 어디에, 어디 어디에서 장소에 쓰이는 전치사죠. Đâi는 여기라는 뜻입니다. 또는 이곳이라는 뜻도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 여기에서 có 빈칸 giúp tôi không이라고 했어요. Giúp은 돕다라는 동사예요. 또는 나죠. 나를 도와줄 누군가가 있습니까? 여기에 들어갈 빈칸에 들어갈 베트남어는요. Ai를 써야 돼요. Ai는 누구, 누가, 누구를 격에 상관없이 그 자리에 오면 그대로 해석을 하면 되죠. 그래서 ở đây có ai giúp tôi không? 여기 나 도와줄 누군가 있습니까? 라고 물을 때 빈칸에는 ai, 누구에 해당하는 의문사가 들어가면 되겠어요. 그래서 문제까지 다 풀어봤고요. 우리는 그럼 다음 과에서 계속 보도록 할게요. Xin chào các bạn.